안녕하세요. 오늘 바로 오늘은 바로 엄청난 분을 모셔왔습니다. 바로 뉴비님. 아, 그 호랑이 그 뉴비님 아니고 다른 뉴비님입니다. 뉴비 아웃팔오님. 일단 콜라보를 하는데 일단은 오늘 숨바꼭질 할 거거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삼십 초입니다. 일 분 할까? 일 분 안에 숨어요. 일 분 육십. 찾습니다. 어, 머리 아파. 찾습니다. 어디 갔지? 일단은 있는 거 맞죠? 맞네. 병원 안에 있나? 아까 요쯤으로 들어간 거 같네. 상대방이 순간이동하면 끝입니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요? 병원에 없나 보네. 없네, 없네. 없어, 다 찾아봤어. 어디 계시는 거지? 여기? 없는데?
일단 빨리 진행해야 되니까 포기하겠습니다. 포기. 뭐야, 와! 여기 있었네. 어, 여기 있어. 자, 뉴비 아웃파루님 채널 가셔서 구독 눌러주세요. 마지막 한마디.
제주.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었고 도와주신 뉴비 아웃파루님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